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야곱이 벧엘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야곱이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집을 떠나게 됐습니다. 멀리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홀로 광야를 지나던 중에 해가 저물자 피곤한 몸을 쉬기 위해서 돌 하나를 베개 삼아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차가운 땅바닥에서 잠든 그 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아주 특별한 꿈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꿈을 설명하고 있는데 제가 어떤 꿈인가 이 내용을 에이아이에게 물었어요. 놓고 물었더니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꿈속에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와 그 사닥다리를 오르내리는 천사들, 그리고 그 사닥다리 꼭대기에 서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꿈을 꾸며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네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네게 이 땅을 주겠다. 너의 자손은 땅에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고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야곱이 깜짝 놀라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두려움과 감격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기 계셨는데 내가 알지 못했구나. 그러면서 그 자리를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뜻으로 벧엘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이렇게 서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무사히 이 길을 마치고 돌아오게 해주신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 나의 모든 소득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릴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서 위로받고 새 힘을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됐다는 얘기죠. 우린 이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 모습 그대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찾아오신 하나님입니다.
본문의 이야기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서 새 힘을 얻고 약속을 받고 새로운 삶을 결단하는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죠. 먼저 당시 야곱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야곱은 형을 속이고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해가면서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믿음보다는 자기의 꾀로 살아가려 했던 사람이에요. 다시 말해서 철저하게 세속적 인생을 살던 사람입니다. 물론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에게 하나님에 대해 많이 들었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따라 하나님께 제사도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형의 분노를 피해 도망 중입니다. 곁에 아무도 없습니다. 언제 강도를, 강도를 만나게 될지, 또 언제 들짐승 공격을 받을지 몰라서 두렵습니다. 그 먼 외삼촌 라반의 집까지 무사히 갈 수는 있을지, 과연 살아서 내가 돌아올 수는 있을지 기약이 없어서 불안합니다. 문제는 안타깝게도 이런 상황 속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외롭고 혼자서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본문을 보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큰 은혜를 받았고 새 사람이 됐어요. 어떻게 된 걸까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신 거예요. 야곱의 상황을 아시고 야곱을 도와주려고 야곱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두려움과 불안에서 건져 주시려고 찾아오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전격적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청하지도 않았는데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는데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도와주려고 찾아오세요. 절망 가운데서 건져주시려고 찾아오십니다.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려고 찾아오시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사람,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일으켜 세워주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한 사람 얘기를 드려보려고 그래요. 바로 엘리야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로 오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자, 이 장면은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한 뒤에 일어난 일입니다. 엘리야는 큰 성공을 거뒀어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 소식을 듣고 아합의 아내 왕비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위협을 했어요. 그러자 너무 두려워서 도망을 칩니다. 사람들이 살지 않는 저 사막 깊은 곳까지 도망을 쳐서 거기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죽고 싶다고 하소연을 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어루만져 주시고 이렇게 세우셨어요. 먹을 것을 주시고 기운을 차리게 하셨어요. 엘리야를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연약한 인간일 뿐입니다. 그도 낙심할 때가 있고 탈진할 때가 있고 죽고 싶을 정도로 깊은 절망 가운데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엘리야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찾아오셨어요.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지난날 엘리야가 갈멜산에 있을 때 영적으로 충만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찾아 나갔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엘리야는 로뎀 나무 밑에 영적으로 탈진하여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찾아오셨어요. 만나 주시고 위로하시고 일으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갈멜산의 엘리야처럼 충만하여 하나님 앞으로 찾아 나갈 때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죠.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로뎀나무 아래 엘리야처럼 낙심하여 절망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생각이 나지 않아요.
기도할 힘이 없어요. 부르짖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주저앉아서 낙심하고 죽고 싶다고 하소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야곱이 불안에 떨며 돌베개를 베고 잠자리에 들었던 그 자리는 원래 루스라고 부르던 곳이에요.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 있었던 바로 그와 같은 자리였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찾아오신 뒤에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새 사람이 된 뒤에 그 자리는 벧엘로 바뀌었습니다. 마치 엘리야의 저 갈멜산 그 자리처럼 바뀐 것이. 여러분, 때론 우리는 루스 같은 곳에 주저앉아 있을 때가 있어요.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두렵고 불안에 떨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십니다. 우리가 그런 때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귀하게 여기세요. 그리고 찾아오셔서 만나주십니다. 그러면 루스 같은 우리의 현실이 벧엘처럼 바뀌게 되는 거예요. 주님 손 잡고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주님 주시는 새로운 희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 시간 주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찾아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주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신 뒤에 야곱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약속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약속, 약속해 주신 거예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은 세 가지예요. 첫째는 땅에 대한 약속입니다. 야곱이 누워있는 땅, 그 가나안 땅을 야곱과 그 자손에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둘째, 자손에 대한 약속이에요. 야곱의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져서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셋째, 복의 통로에 대한 약속입니다. 야곱의 자손 때문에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이 약속은 야곱에게 처음 하신 약속이 아니에요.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약속, 바로 그 약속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뒤를 이어 이삭에게 했던 그 약속, 바로 그것이에요. 그것을 이제 야곱에게 다시 약속하신 것입니다. 야곱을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언약의 통로로 세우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야곱이 이 말씀을 듣고 어땠을까요? 큰 위로를 받았을 겁니다. 야곱은 지금 집을 떠나 외롭게 도망치고 있습니다. 쫓겨난 신세요, 버려진 신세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찮고 가치 없고 정말 버려진 존재라고 스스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너는 소중한 사람이라고, 너에 대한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너하고 약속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될까요? 야곱은 이 약속의 말씀 속에서 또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게 됐을 거예요. 야곱은 그 이름처럼 야곱, 남의 발 뒤꿈치를 잡는 자, 형 에서가 가지고 있는 그 소중한 것들을 늘 부러워하고 기회만 내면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정말 추악한 그런 자의 정체성에 자기도 아마 싫었을 거예요. 나도 이런 내가 싫다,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야곱에게 너는 나와 너 사이에 언약 가운데 있는 언약의 계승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자기는 남의 것을 빼앗고 등쳐먹고 막 속이고 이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그 위대한 언약의 계승자라는 사실을 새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곱은 새로운 소망을 가지게 되죠. 두렵고 불안에 떨며 이곳까지 도망쳐 왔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언약의 계승자라고 말씀하시면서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지켜주겠다 약속하신 것이니까 소망을 갖게 되는 거죠. 소망을 갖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해 주셨고, 그래서 새로운 삶을 이제 살기 시작합니다.
그 한동대에 이지선 교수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스물두 살 여대생 시절 불의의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그 사진에서 비교해 보시듯이 왼쪽에 있는 사진은 이분이 사고를 당하기 전에 얼굴이에요. 그런데 그 연세대학교 불문과를 이분이 졸업을 하셨는데 그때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타고 가던 차가 불이 나가지고 온몸에 화상을 입었어요. 오십오 퍼센트가 깊은 화상을 입었고 사십 번이나 수술하고 재활치료를 받았어요. 그래서 겨우 오른쪽 얼굴까지는 됐는데 이분이 그렇게 말했어요. 당시 거울을 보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다. 그리고 그 당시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제 얼굴은 얼굴이 아니라 상처였어요. 제 이름도 제 꿈도 제 정체성도 사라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절망하고 있던 어느 날 병실에서 성경 말씀을 읽게 됩니다. 그때 이분의 마음을 강하게 사로잡은 말씀이 있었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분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보기엔 아무것도 아닌 존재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나를 지명하셨고 여전히 내 것이라 말씀하신다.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 이유가 있었구나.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무너진 정체성을 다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선언과도 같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일 이후에 이분은 자신이 더 이상 사고의 피해자도 아니고 실패한 인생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소중한 작품이고 사명이 있는 존재라는 정체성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그 흉한 얼굴이지만 용기를 내서 미국 유학을 떠납니다. 마지막으로 보스턴 대학에서 재활심리학 피에이치디 박사학위를 받고 귀국해서 지금은 한동대에서 교수로 젊은이들에게 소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바랐던 삶과는 너무 달랐지만 지금 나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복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불쌍히 여긴 것이 아니라 새롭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나는 기적적으로 나은 것이 아니라 기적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분의 심령 깊은 곳에 들어오면서 이분이 자기 자신을 다시 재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야곱처럼, 이지선 교수처럼 우리 자신을 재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이지선 교수처럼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이전과 다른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찾아오셔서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야곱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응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응답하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본문 이십 절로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을 드린 얘기입니다. 서원의 내용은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겠다는 약속이에요. 더 이상 하나님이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겠다는 겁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겠다는 거예요. 어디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에서 늘 예배하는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헌신의 삶을 살겠다는 약속입니다. 자기가 받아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며 살겠다는 거예요. 그 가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며 살겠다고 다짐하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약속을 서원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서원. 서원이란 네데르라고 하는 말을 번역한 것인데 하나님께 약, 맹세하고 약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서원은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하나는 자발적 행위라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강압적 이유가 있어서 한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전적으로 자신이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하나님께 약속을 드린 것이라는 말입니다.
또 하나 특징이 있는데 공적인 행위라는 거예요. 단순히 마음속에 품은 다짐과 결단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공적으로 드린 약속이에요. 그래서 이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야곱은 왜 이 서원을 했을까요? 답은 아주 간단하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의 역사 때문입니다. 형을 피해서 도망치던 자기, 누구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던 자기, 누구도 도와주려고 하지 않던 자기, 그래서 외롭고 두렵고 불안에 떨던 자기, 그런 자기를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약속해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해 주셨어요. 야곱은 그 은혜를 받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어떻게라도 응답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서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가만히 있게 두질 않아요. 감사한 마음을 갖게 하고 보답하겠다는 마음으로 응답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지만 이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약속을 드리는 거예요. 성경에서 주를 위해 가장 크게 헌신한 사람을 꼽으라면 단연 사도 바울을 꼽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사도 바울은 네 차례 전도 여행을 했던 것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기간을 쭉 계산해 보면 무려 십일 년 정도 돼요. 십일 년 동안. 십일 년 정도 본교회를 떠나서 십일 년 동안 객지에서 선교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순교를 하게 되죠. 걸어서 다녔어요. 강을 건널 때, 바다를 건널 때는 물론 배를 탔지만 주로 걸었어요. 그 거리가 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한 그 거리죠. 그 기간 동안 지금의 터키 지역, 또 유럽에 건너가 마게도니아 지역, 고린도 지역, 그리고 각종 섬, 그리고 마지막 로마까지, 그리고 스페인까지 다녀오는 그 모든 여정 속에 곳곳에서 복음의 역사로 인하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기고 많은 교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 기간 동안 바울이 겪었던 이야기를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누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바울은 왜 이런 고생을 했을까요? 왜 이런 고생을, 고생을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왜 이런 고생을 자발적으로 했을까요? 바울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껴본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그 은혜가 너무 귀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자기 나름대로 응답하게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걸고 던져서 복음을 전하며 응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주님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느끼셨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응답하고 계십니까? 그 사랑에 여러분은 어떻게 응답하고 계십니까? 야곱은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서원하며 응답했습니다. 그 서원을 지키며 응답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던 자신을 찾아와 주신 주님을 만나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헌신으로 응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과 결단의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